4년 만에 정규리그 1위를 기록했습니다. 일단 기분이 어떠신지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네. 생각해보니까 정규 시즌에서 우승한 게 처음이더라고요. 코웨이의 이름을 달고.
그렇죠.
저는 그동안 몇 번 한 줄 알았는데 이게 처음이라는 게 또 놀랍기도 하고, 우리가 이렇게 성적이 잘 나올 수 있게 같이 땀 흘리고 훈련해준 우리 선수들, 그리고 항상 믿어주고 응원 많이 해주시는 우리 본사 식구들, 전부 다 같이 영광을 누리고 싶습니다.
예, 참 이 4년 만이라고 말씀을 드렸지만 말씀해주신 대로 서울특별시청 시절의 정규리그 1위가 마지막이었을 정도로 선수들이 가장 원했던 부분이었을 것 같습니다. 오늘 이제 승리를 하게 되면 확정을 짓는 부분이 있었는데 선수들에게 어떤 점을 좀 많이 강조를 하셨는지도 궁금한데요.
근데 선수들은 사실 정규 시즌 우승, 무패 우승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저는 신경 못 쓰게 했고요. 그냥 게임 들어가면은 게임에만 집중을 하고, 그 게임 외적인 부분들은 나중에 우리가 누릴 수 있는 건 누리더라도 게임하기 전에 다른 거에 신경을 뺏겨갖고 그런 거는 제가 원치 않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는 선수들한테 미리 들뜨지도 말고 거기에만 집중해달라고 얘기를 했습니다.
네, 김영무 감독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근데 이제 그 선수 출신이면서 많은 이제 지도자 생활을 오랫동안 했는데 제가 보니까 어린 선수들, 이제 시작한 선수들한테 많은 기회를 줌으로써 그 선수들이 많은 성장을 이끌고 있거든요.
네네. 네.
그 부분들이 이 경기할 때마다 많이 느끼는데 어떻습니까? 이 신인 선수들 많이 기용을 하면서 또 나무랄 때는 되게 나무라더라고요.
네.
한번 얘기 한번 듣고 싶습니다.
훈련을 아무리 열심히 해도 훈련으로는 채워질 수 없는 부분들이 저는 분명히 있다고 보거든요.
네.
그거는 게임을 뛰어봐야지 아는 어떤 그 경험치도 그렇고, 그래서 제 최대한 많이 시간을 투자를 해갖고 그 친구들한테 기회를 주는 거고요.
음,
그 친구들이 가끔 실수를 하고 턴오버를 했을 때 동료들한테 미안해하지 않고 웃는다던가, 그럴 때는 이제 아까처럼 좀 불러갖고 강력하게 또 얘기를 해야 되고, 그런 것들이 몸에 배지 않게 하는 게 저희 역할이라고 봅니다.
음, 음. <laughs>
예.
그렇습니다. 선수들의 그런 코트장에 들어갔을 때의 진지하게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언제나 변하지 않는 이런 게 또 필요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
네.
예. 자, 마지막으로 이제 챔피언 결정전에서 기다리게 될 코웨이 블루휠스인데 또 그 전에 전국 장애인체육대회도 이어지고 이제 일정들이 또 남아 있습니다. 남아있는 일정들 어떻게 준비하실지 그리고 챔피언 결정전에 대한 각오 들어보면서 인터뷰 마치겠습니다.
챔피언 결정전 누구나 그 시즌에 진출을 하게 되면은 당연히 우승을 목표로 하는 거고, 이번에 또 참 긴장을 할 만한 상대가 또 합류를 했기 때문에 춘천 타이거즈에 저희는 나름대로 저희가 하는 거 잘하는 거 잘 준비해서 승패에 대해서는 확답을 할 수 없지만 정말 멋진 경기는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알겠습니다.
네.
그날을 또 기대하면서 저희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. 정규리그 우승 축하드립니다, 감독님.
네, 감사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